안녕하세요. 종교학 박사 방 박사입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종교라고 이야기하는 건 아브라함을 조상 신, 아니, 신은 우리나라에서 주로 쓰는 거죠. 우리나라가 조상님들이 신이 된다 그래갖고 조상신이 돌보셔. 음, 많이 들어본 이야기죠. 그건 우리나라 사람들의 마인드고요. 유대인들은 이제 아브라함이라는 공통의 조상으로부터 유대교와 그리스도교와 이슬람교가 나왔기 때문에 세 개의 종교가 서로 사이가 나쁘지만 사실은 공통의 조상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재밌는 건 모두 예수의 존재가 실존적으로 있었다고 인정은 하는데 근데 그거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다른 거죠. 유대교에서는 그냥 랍비 정도로 봐요. 랍비, 스승. 마을에 가면 랍비가 있죠. 그리고 공부를 많이 한 학자 랍비도 있죠. 예전 우리나라로 따지면 훈장님하고 좀 비슷한 것 같은 느낌. 근데 마을에서 공부하다가 뛰어난 인재들은 또 더 큰 스승을 찾아서 더 넓은 세상으로 나가잖아요. 그런 것 같이 랍비도 종류들이 있는데 동네 랍비부터 큰 랍비까지 있는데 예수도 설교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대중연설가로서 당대에 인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스승의 역할 정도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런데 자기를 메시아, 메시아는 구원자란 이야기예요. 유대인들이 구약에서부터 기다려온 유대 민족을 구원해줄 그 메시아, 이 메시아. 얘가 이제 고대 그리스어로 가면은 그리스도가 되는 거고, 히브리어 메시아가 고대 그리스어, 희랍어라고도 하죠. 그걸로 그리스도가 된 거고, 그래서 오늘날 그리스도인, 그리스도교, 그게 우리나라에서는 또 한자 문화권이다 보니까 기독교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유대교 입장에서 예수는 자기가 뭣도 아니면서 가난한 목수 집안의 장남으로, 그것도 아버지도 잘 모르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 그래서 메시아를 사칭했다가 십자가 처형을 당한 이단 정도로 생각을 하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유대교에서 예수는 메시아 사칭범 정도 되는 거죠. 중형에 해당하는 십자가 처형을 당한 중형이었어요. 중형. 큰 죄를 지은 사람들만.
어, 그리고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은 십자가 처형이 되게 고통스러운 형벌이기 때문에 참수형, 그냥 이제 목이 댕강 이렇게 보여드리면 목이, 목을 댕강. 예수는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그냥 식민지 백성이니까 십자가 처형, 중형을 당한 거고요. 그러면 여기서 예수가 진짜 메시아라라고 믿는 사람들이 이제 그리스도교인이 된 거죠. 예수는 진짜 메시아야. 즉 그리스도야. 그걸 믿는 사람들이 모인 교단이 그리스도교. 그걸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 그래서 예수는 신, 그리고 신의 아들, 삼위일체가 있기 때문에 신과 신의 아들을 동시에 인정하는 게 가능해요. 그게 삼위일체죠. 트리니티. 트리니티. 성부, 성자, 성령이 하나인. 이 삼위일체는 되게 어려운 것 같아도 뭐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그 영이라는 존재, 이거를 인정하면 같으면서도 다른 존재인 게 인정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동정녀 잉태가, 아, 이게 과학적으로 맞아? 현대인들한테는 이 부분이 좀 걸리죠. 거기다가 부활을 하고 다시 오신대. 이 재림은 늘 곧 오시기 때문에, 지금도 그래요. 곧 오시기 때문에 재림은, 이거는 곧 오실 거니까 그렇다 치고, 동정녀 잉태랑 부활이 이걸 그냥 상징으로 봐야 되느냐, 아니면 진짜 실존적 현상으로 봐야 되느냐, 이거 갖고 말들이 많죠. 저는 어떨까요? 음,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수정을 해야지 하나의 생명이 탄생이 되는 거니까 현대인들의 과학적 사고에 의하면 동정녀는 불가능하긴 하죠. 아니, 성령이 하는 일인데 못할 게 뭐가 있어. 근데 그렇게 따지면 성령이 하는 일이니까 아버지의 생물학적 존재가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성령이 하는 일인데? 그렇잖아요. 같은 논리로 누군가를 대리부를 시켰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오늘날 대리모가 임신을 할 수도 있는 것처럼. 그렇지 않나요? 그리고 이제 이 부활의 문제도 임사체험 같은 게 있어서 꼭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과학적으로도. 그런데 이게 임사체험의 문제였는지 아니면 진짜 죽었다가 깨어난 건지, 오늘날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예수는 당시에 대단한 존재가 아니었어요. 메시아 사칭범으로 십자가 처형을 당한 중범죄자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사람의 뭐를 믿고 그리스도교가 성립이 됐을까요? 기적이 있지 않았다면 불가능했다고 봐요. 인간은 그렇게 안 보고 믿는 존재, 안 듣고 믿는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가 성령 체험이나 영적 각성이란 걸 통해서 자기 체험이 있지 않으면 사실 초월적 현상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형태로든 기적은 있었다. 그게 임사체험의 형태든 오늘날로 따지면. 그래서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들 유튜브에 증언하고 있고 간증하고 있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외국 사례도 많고요. 그렇게 해서 천당을 갔다 왔다느니 지옥을 갔다 왔다느니. 그런데 그 사례가 비슷한 듯 하면서도 다 같지가 않다는 건 그건 이제 자기 경험치가 다르니까. 그리고 재밌는 거는 이슬람교가 예수를 예언자로 인정을 해요. 오히려 유대교보다 훨씬 높이 쳐줘요. 단지 예언자는 예언자인데 무함마드, 마호메트라고도 예전엔 얘기 많이 했죠. 이 번역의 문제다 보니까. 무함마드보다는 좀 떨어져. 그쵸. <laughs> 무함마드가 거긴 최고니까. 조금 떨어지지만 그래도 굉장히 훌륭한 예언자야. 그래서 좋아하고요. 심지어 동정녀 잉태도 인정을 해요. 코란에 마리아 이야기가 있어요. 오히려 성경보다 더 길고 친절하게 마리아가 동정녀 잉태를 해서 예, 예수를 낳았다는 것에 대해서 인정을 해요. 신기하죠? 그런데 뭐는 인정 안 하냐 그러면 예수는 꽤 훌륭한 예언자인데 어떻게 십자가형을 당하냐? 그럴 리가 없어. 우리의 신인 알라가 보내신 예언자인데 십자가형을 당했다는 거? 그거는 사실은 잘못된 소문이야. 그런 소문에 넘어가지 마. 예언자들은 다 어디가 있어요? 천국에 가 있고 그리고 험한 꼴을 당하지 않아. 십자가형은 그거는 중범죄자들이나 당하는 건데 그런 험한 꼴 당하지 않고 그럭저럭 예언자로서 잘 사시다가 천국에 가셨어. 요게 차이예요. 그러면 종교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종교는 다 거짓이야? 이런 생각을 갖게 되죠. 그럴까요? 종교는 다 거짓일까요? 음, 경전 안에는 신화 같은 게 있어요. 우리의 단군 신화처럼 우리도 곰과 호랑이의 신화가 있죠. 호랑이는 실패했지만 곰은 성공해서 우리는 알고 보면 곰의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는 곰의 후손들인 거죠. 그러나 진짜 곰의 디엔에이가 우리한테 흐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적어요. 있긴 있어요. 있긴 있어요. 진짜 믿으시더라고요. 근데 가능해 보이진 않죠. 저는 믿진 않습니다. 그냥 신화라고 생각을 하고요. 신화는 상징인 거고 그럼 인간은 왜 종교를 필요로 하는가? 왜 종교가 우리의 일상을 지배하는가? 저는 여기에 초점을 맞추는 게 더 맞는 질문 같아요. 인간은 아주 오래 전부터 종교가 있었어요. 그게 어떤 형태로든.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고 믿는 그 마음이 체험에 의해서든 아니면 관습에 의해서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 같이 샤머니즘 전통이 강한 나라는 되게 신기도 많고 영적이기도 해서 초월적 현상들을 자주 경험하고 자주 목격해요. 근데 왜 과학은 아니냐? 과학은 동일한 조건에서 동일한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 그게 됩니까? 누구나 똑같이 임사체험을 하고 똑같이 성령 체험을 하고 영적 각성을 하고 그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과학은 아니에요. 과학은 실증주의를 기반으로 해야 돼요. 실증주의를 기반으로 하려고 그러면 동일한 조건에서 동일한 실험을 했을 때 동일한 결과가 나와야 돼요. 그런데 신앙체험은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과학 아니에요. 과학은 아니니까 이거를 합의 보거나 객관적으로 진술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주관의 영역이기 때문에 개인의 선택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저는 이게 기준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나만 믿고 나만 의지해도 너무 세상 사는 게 괜찮아. 행복해. 아니, 가끔은 갈등도 있고 힘들기도 하지만 그런대로 살만해. 이런 사람 전 종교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일들에 부딪혔을 때 나보다 더 나은 존재에 기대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겨. 저는 그렇거든요. 저는 지금의 제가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나보다 더 나은 존재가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어요. 아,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저는 모태신앙이다 보니까 오래된 관성, 이것도 있어요. 그래서 문제가 생기면 어린 시절에 그때로 자, 자꾸 돌아오는, 도망갔다 돌아오고 도망갔다 돌아오는 요게 있긴 있어요. 음, 근데 내가 선택하지 않았다라고 했을 때 그 선택하지 않은 거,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해결할 수 있는, 설명할 수 있는 과학적 이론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종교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제대로 종교에 대해서 판단하고 자기 신앙을 갖는 걸 바래요. 음, 왜냐면 안 그러면 좀비처럼 신앙을 하게 돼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우르르 몰려다니고 우르르 또는 막 내가 가지고 있는 탐욕과 욕망을 그거를 이루게 해주는 게 종교라고 착각을 할 수도 있고요. 어, 내가 나답게 살 수 있는 게 저는 종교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다른 거일 수도 있고 다른 거여도 괜찮아요. 저는 제가 종교학을 공부하고 긴 시간 신앙인으로 생활을 하면서 느낀 게 있다 그러면 죽을 때까지 가장 나다운 상태로 살다가 죽어야 하는 거구나. 그러면은 계속해서 나를 성찰해야 되는 거구나. 그런데 나를 성찰하는 도구로, 기준으로, 종교적 기준이 꽤 유용하구나. 그거예요. 나는 그냥 태어났는데 훌륭해. 그냥 천상천하 유아 독존이야. 그럼 괜찮아요. 그냥 그렇게 살면 돼요. 근데 저는 그게 안 됐어요. 살면서 실수도 많았고, 그리고 신천지 경험을 통해서 짧지만 너무 놀랬고, 그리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종교의 지배를 당하는데 그 종교의 도움을 받고 그 종교로 더 성숙해지면 괜찮은데 그 종교로 억압을 당하고 종교로 인해서 사유를 제한을 당하는 걸 보면서 너무 고민이 됐던 거죠. 이게 뭐지? 그러면서 뒤늦은 오춘기가 오는 바람에 사춘기야 이제 십 대 때 온 거고. 그래서 종교학을 공부하게 된 거였고 내가 아는 만큼 나누고 공유하고 또 괴롭고 힘든 사람이 있다 그러면 종교 때문에 또는 신앙 때문에 나눠야 되겠다. 그리고 지금 세상이 또 험하잖아요. 거기다 저는 또 묵시록 전공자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번에 묵시록 책을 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펀딩도 하고 있고 이거 펀딩 홍보인데 제가 댓글에 링크 걸 테니 펀딩도 좀 해주시고 결국 저는 종교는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나로서 살아가기 위해 나를 찾아가는 여정, 여정의 지표 같은 필요하죠? 왜냐하면 내가 완전하지 않고 모든 걸 다 알지 않고 내가 하는 게 실수도 하나 없고 그럼 괜찮은데 아니거든. 실수도 많지, 미완이지, 불완전하지. 그랬을 때 그 기준을 제시해 주는 것들을 통해서 내가 나답게 사는데 도움을 받는 것. 그러기 위해서 종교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저에게 있어서 이단이란 건 뭐예요? 사유를 제한하는 거. 아예 생각조차 못하게 하는 거. 야, 성경 그거는 오류가 없어. 오류가 없다는 건 그런 의미로 쓰는 게 아니죠. 글자 그대로 다 맞아. 아니, 번역본인데 무슨 글자 그대가, 그대로가 똑같지도 않은데 그게 맞겠습니까? 그런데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의지했던 기록물이라는 건 그만큼의 가치가 있고 인류가 가지고 있는 보고, 보물 창고 같은 거니까 나에게도 가치가 있는 것인 거지. 인간이 만들고 인간이 기록하고 인간에 의해서 보존되는 그 어떤 것도 오류가 없다거나 완벽한 건 없어요. 그리고 그걸 아는 것에서부터 우리는 제대로 된 종교와 신앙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어쨌든 우리는 행복하고 싶잖아요. 괴로운 거 싫고. 세상은 아름다울 수 있는데 지금 펼쳐지고 있는 세상은 너무나 아름답지가 않고, 그런데 알고 보니 나도 아름답지가 않아. 때때로 나도 진짜 엉망진창이고 허접하고 허술해. 그럴 때 마냥 괴로워만 하고 있을 수 없잖아요. 그 괴로운 인간들이 거기서 벗어나기 위한 희망을 갖는 것. 그 희망의 끈이 종교여야 하고 종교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분열하는 데 앞장서지 않고 희망을 주고 하나가 되는데 종교가 방향을 제시해 줘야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종교가 사라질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인간이 존재하는 한. 대신에 우리 인간이 모두가 다 영적으로 너무너무 성숙해서 다 신이 돼. 그야말로 신의 나라가 형성이 됐어. 아, 그땐 필요 없겠죠. 그때는 종교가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다 우리가 신이고 다 우리가 도사여서 무릉도원에서 도끼자루 썩는지 모르고 바둑이나 두고 있다 그러면 그때는 종교가 필요 없겠죠. 그러나 그 전에는 필요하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알아야 하고, 알아야 재미가 있고, 알아야 신도 나고, 알아야 비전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제가 아는 걸 전하는 거예요. 나누는 거고요. 그리고 그게 이번에 저희 책 묵시록에 많이 담겨 있습니다. 이건 펀딩 홍보예요. 이제 곧 종료하는데 목표 달성을 못했습니다. 지금까지 종교학 박사 방박사였습니다.